두륜산. 화창한 팔월, 한여름의 두륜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전라남도 해남에 위치한 자연의 보물입니다. 푸른 숲과 맑은 하늘이 어우러진 이 두륜산은 여름의 정취를 가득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산의 신비롭고 아름다운 모습을 탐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륜산의 중심에는 신라시대에 창건된 대흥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여전히 고요하고 경건한 분위기를 유지하며 많은 이들에게 안식처가 되고 있습니다. 노승봉과 가련봉으로 이어지는 산행길은 두륜산의 진정한 매력을 경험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나무 없이 반들반들한 이 암반의 능선들은 등산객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두륜산의 정상에 오르면 드넓은 하늘과 산 아래 펼쳐진 풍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여름의 두륜산은 그 푸르름과 생동감으로 가득 차 있으며 산행을 통해 자연의 아름다움과 평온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두륜산의 여름, 이곳은 자연과 사람이 하나 되어 특별한 순간을 경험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제 지금부터 두륜산의 매력을 함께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해남 두륜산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두륜산 같은 경우는 해남에 있는 도립공원으로 대흥사라고 하는 호남을 대표하는 사찰을 품고 있는 산이기도 합니다. 오늘 한번 이 두륜산의 느낌과 분위기를 함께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 해남에 위치한 두륜산. 이 산의 이름에 담긴 깊은 의미와 전설은 그만큼 신비롭고 특별합니다. 두륜산이라는 이름은 백두산의 두자와 중국 전설의 산인 곤륜산의 륜자를 따서 지어졌다는 설이 있습니다. 또한 산의 둥그스름한 모습에서 유래됐다는 이야기 또한 전해집니다. 한편 옛말로 큰 산의 의미로 대둔산이라고도 불리어졌었습니다.
대흥사 입구에서 두륜산을 쳐다보면 고개봉과 노승봉, 가련봉이 마치 두 개의 바퀴처럼 서 있는 모습을 하고 있어 이러한 모습 때문에 두륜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을 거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노승봉은 그 이름처럼 스님의 머리를 닮은 봉우리입니다. 나무 없이 반들반들한 암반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노승봉에 서면 대흥사, 해남의 평야지대, 그리고 서해바다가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두륜산의 최정상 가련봉은 부처의 연꽃을 닮은 봉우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두륜산의 각 봉우리는 그 형태와 이름에서부터 독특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본격 두륜산의 대흥사의 산행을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대흥사 주차장에서 대흥사까지는 일 점 일 킬로미터 내외 정도의 산책로를 가지고 있는데요. 차로 간편하게 이동할 수도 있지만 이 산책로의 느낌 또한 두륜산만이 가지고 있는 또 산행의 재미이기 때문에 한 번쯤 방문해 보시어 일 킬로미터 내에 대흥사의 산책로도 한번 거닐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두륜산의 중심 대흥사에 이르면 그 평온한 분위기 속에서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신라시대에 창건된 이 사찰은 여전히 그 고요함과 경건함을 유지하며 많은 이들에게 안식처가 되고 있습니다.
대흥사 본관에 도착하였습니다. 이 호남의 사 대 명찰로 알려진 이 해남의 대흥사를 같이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흥사, 이곳은 두륜산 도립공원 내에 자리 잡고 있으며 대한불교 조계종 제이십이 교구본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둔사로도 불리는 이 대흥사는 이천십팔 년 산사, 한국의 산지승원이라는 명칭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대흥사는 고려 이전에 지어진 사찰로 임진왜란 이후 서산대사의 의발이 전수되면서 십칠 세기와 십팔 세기 서산종의 종찰로 선교, 양종의 대도량 역할을 했습니다. 경내에는 국보 제삼백팔 호인 대흥사, 북미르암 마애여래 자상을 비롯해 국가지정문화재 칠 점과 시도지정문화재 육 점이 자리하고 있는 명찰이기도 합니다. 대흥사는 그 역사와 문화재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명소입니다. 호남의 사 대 사찰로도 불리우며 한국 불교의 중요한 문화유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흥사를 지나 이제 본격적으로 두륜산의 산행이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산행은 두륜산의 북미르암을 기점으로 가련봉의 정상을 향해 볼까 합니다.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두륜산의 산행의 느낌과 분위기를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흥사를 지나 북미르암으로 향하는 길에서는 두륜산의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국보 제삼백팔 호인 북미르암 마애여래 자상은 그 웅장한 모습으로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수백 년의 시간을 견뎌온 이 불상은 누구나 경외심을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두륜산은 두륜봉을 중심으로 가련봉, 고개봉, 노숭봉, 도솔봉, 연화봉 등 여덟 개의 봉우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소백산맥의 남단인 해남반도에 우뚝 솟아있는 두륜산의 정상에 서면 멀리 완도와 진도를 비롯하여 다도해의 작은 섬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곳의 식생은 활엽수가 주를 이루며 봄의 춘백, 여름의 녹음, 가을의 단풍, 겨울의 동백이 유명합니다. 특히 수백 년의 수령을 자랑하는 동백나무 숲과 붉게 타오르는 동백꽃은 장관입니다. 이 킬로미터에 이르는 계곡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더합니다.
두륜산, 그 장엄한 자연과 풍부한 문화유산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명소입니다. 화창한 팔월, 한여름의 두륜산은 그 어느 때보다도 아름답고 활기찹니다. 두륜산의 푸른 숲과 맑은 하늘은 등산객들을 반갑게 맞이하며 자연의 품으로 초대합니다. 여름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스며들어 반짝이는 숲길을 따라 걷다 보면 산행의 즐거움과 자연의 신비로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공기와 푸른 나무들로 가득한 이곳은 여름의 무더위를 잊게 해줍니다. 노승봉과 가련봉으로 이어지는 산행길은 두륜산의 진정한 매력을 경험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나무 없이 반들반들한 암반이 인상적인 노승봉, 그리고 부처의 연꽃을 닮은 가련봉은 그 독특한 형태와 함께 등산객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노승봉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아, 노승봉에 도착하니 두륜산의 전경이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다녀왔던 이 두륜산의 전경은 아, 흐릿흐릿하고 비가 내리는 날씨라서 이 아름다운 전경이 펼쳐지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아, 두륜산의 아름다운 전경이 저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번 함께 이 두륜산의 아름다운 전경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슨봉 정상에 오르면 드넓은 하늘과 산 아래 펼쳐진 이 풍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가련봉에서는 그 이름처럼 연꽃을 닮은 봉우리가 방문객들에게 아름다운 경치를 선사합니다. 여름의 두륜산은 그 푸르름과 생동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산행을 통해 느낄 수 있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평온함은 두륜산이 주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두륜산의 여름, 이곳은 자연의 신비로움을 느끼며 산과 사람이 하나 되는 특별한 순간을 경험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두륜산의 정상 가련봉입니다. 해발 칠백삼 미터의 이 두륜산의 정상의 느낌을 마지막으로 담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지어보려 합니다. 이 두륜산의 정상과 느낌을 함께 느끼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전라남도 해남의 보물 두륜산을 탐험했습니다. 한여름의 두륜산은 푸른 숲과 맑은 하늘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냈습니다. 이곳에서의 산행은 자연의 신비로움과 평온함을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노슨봉과 가련봉으로 이어지는 산행길에서는 두륜산의 진정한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무 없이 반들반들한 암반의 노슨봉, 그리고 부처의 연꽃을 닮은 가련봉, 각각의 봉우리는 그 독특한 형태로 우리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두륜산의 정상에서 바라본 드넓은 하늘과 산 아래 펼쳐진 풍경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여름의 두륜산은 푸르름과 생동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우리는 이곳에서 자연과 하나 되는 특별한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두륜산의 여름, 이곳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신비로움을 만끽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오늘 우리는 잠깐의 머무름으로 두륜산의 매력을 마음껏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되실 때 한번 직접 방문하시어 두륜산의 진정한 매력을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